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칠월 삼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선 갤럭시 Z 플립 포와 폴드 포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먼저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에 관하여 짧게만 전해드리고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번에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 노트 폼 팩터를 가져오게 되면서 노트 시리즈는 단종되는 것이 기정사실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이티 매체 샘모바일, 아이티유츠가 아이스유니버스에 따르면 이번 연도를 시작으로 앞으로 갤럭시 노트 시리즈의 폼 팩터는 내년 출시되는 S 울트라 모델에서 사용될 것이라고 노태문 삼성전자 엠엑스 사업부장을 통해 언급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내년 초에 발표될 것으로 보이는 에스 이십삼 울트라도 에스 이십이 울트라처럼 노트 폼 팩터를 계속해서 유지할 것으로 보여지며, 최근에 언급된 내용에 따르면 에스 이십삼 시리즈에서는 계속해서 전면 punch hole 탑재를 유지하고 유디씨는 아직 폴드 라인업에만 탑재될 것이라고 언급된 바 있었고, 울트라에는 이백 메가픽셀이 아닌 백팔 메가픽셀 메인 카메라가 탑재될 것이 유력해 보인다고 언급된 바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갤럭시 Z 플립 포와 폴드 포에 관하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이번 갤럭시 Z 플립 포와 폴드 포에는 전력 효율성 부분에서 크게 개선된 스냅드래곤 에잇 플러스 일 세대 칩셋이 탑재될 것이라는 내용 여러 번 전해드렸었습니다. 이번 스냅드래곤 에잇 플러스 일 세대 칩셋 같은 경우 샤오미의 차세대 플래그십 폰인 샤오미 트웰브 에스 시리즈에서도 탑재가 되는데, 샤오미에서 공식적으로 이번 스냅드래곤 에잇 플러스의 씨피유와 지피유 성능은 전작과 거의 동일하지만 대신 소비 전력은 씨피유 부분에서 삼십삼 퍼센트, 지피유 부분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감소한다고 언급되었습니다. 이는 실제로 샤오미 측에서 테스트한 결과라고 언급되었으며, 아이스유니버스에 따르면 만약 에스 이십이 울트라를 기존에 사용하다가 폴드포로 넘어갈 의향이 있다면 에스 이십이 울트라를 바로 버리고 싶은 마음이 커질 것이라고 언급하였으며, 티에스엠씨에서 이번에 양산하는 스냅드래곤 에잇 플러스 일 세대 같은 경우 이번 에스 이십이 시리즈에 탑재된 스냅드래곤 에잇 일 세대와 비교했을 때 발열도 굉장히 낮고 전력 효율성도 훨씬 뛰어나다고 언급하였습니다. 또한 이번 Z 플립 포와 폴드 포 같은 경우 가격 인하가 될 것이라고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는데, 국내 매체들에 따르면 이번 Z 플립 포 기본 모델 외에도 비스포크 에디션도 가격이 인하가 되어 출시될 것이라고 언급하였으며, 삼성은 물가 상승과는 상관없이 이전에 지오에스 논란으로 타격받은 플래그십 이미지 반전을 위해 공격적인 폴더블 폰 가격 정책을 쓸 것이고, 특히 Z 플립 포 같은 경우 백이십오만 원대였던 플립 쓰리보다 더 낮게, 그러니까 백만 원 내외로 국내에 출시가 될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되었습니다. 참고로 비스포크 에디션 같은 경우 플립포에서만 출시될 것이고, 폴드포는 기본 색상들과 삼성닷컴 한정 색상만 발표될 것으로 보이며 light blue, purple, gold, green과 같은 색상이 이번 비스포크 에디션에 출시가 되면서 더 다양한 색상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